수도권 소식입니다. 의정부와 양주, 동두천 이렇게 세 개 시를 통합하자는 논의에 대해서 동두천시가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절차에 문제가 있고 또 시민들의 의견에도 반한다는 주장입니다. 의정부 지국에서 송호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양주권 삼 개시 통합은 십여 년 전부터 몇 차례 추진됐지만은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지역별로 주민들의 이해관계가 다르기 때문인데 이번에도 처음부터 마찰이 일고 있습니다. 화면 보시죠. 옛 양주군에서 분가한 의정부시 동두천시를 다시 합치자 정부가 지방행정체계 개편을 추진하면서 양주권 통합 논의가 다시 점화됐습니다. 동두천시는 찬반 양론이 팽팽합니다.
삼 년 전에 동두천 양주 의정부 삼 개시 통합을 아, 주민투표했을 때 칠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을 했고요. 재정자립도가 이십일 퍼센트뿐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서는 동두천이 성장과 변화하기에는 너무도 턱없이 부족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의정부 양주에서는 시장이 나올 수 있어도 동천에서 죽어도 시장이 못 나옵니다. 인구 비례로 봐서. 그 변방으로 된 데는 생활 폐수 처리장이나 오염된 쓰레기 처리장이나 이런 것뿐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동두천의 시민단체가 삼천여 명의 서명을 받아서 통합을 건의했는데 동두천시가 절차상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시민단체가 지난 십오일 서명부 제출 시한을 넘긴 만큼 통합 건의는 각하된 것이고 무효라는 입장입니다. 통합 논의에서 제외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시장도 원하지 않았고 의회도 원하지 않았고 시민들도 원하지 않았다. 어떠한 법적인 문제를 걸어서라도 그건 계속 싸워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의정부시와 양주시는 시민단체가 통합을 건의한 상태입니다. 정부의 지방행정 개편추진위원회는 오늘 의정부시에서 삼 개시의 시민대표와 시장, 시의회 의장 등이 모인 비공개 간담회에서 통합에 대한 의견을 들을 예정입니다.